사사기 삼 장 삼십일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세 번째 사사 삼갈의 전쟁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방금 우리가 본 것처럼 혼자 구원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삼갈에 대해서는 자세한 소개가 없습니다. 자세한 소개가 없다는 것은 생략하고 있다는 거죠. 그가 어느 지파 사람인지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여기에는 악순환도 생략되어 있습니다. 악을 행하고 이방인의 손에 팔고 그 다음에 부르짖어 기도해서 사사가 세워졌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냥 바로 삼갈이 나왔다. 삼갈이 구원했다. 이렇게 말을 간단하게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특별하지 않은 사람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는 홀로 사사로 부름받아서 아무도 돕지 않고 그냥 혼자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일한 사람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사기 오 장 육 절에는 삼갈의 날에 대한 그 기록이 잠깐 나와 있는데요. 삼갈에 살던 시대에 그때는 대로가 비었고 길의 행인들은 오솔길로 다녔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안전하려면 큰 길로 다녀야 되잖아요. 뒷길로 다니면 위험하잖아요. 정상적으로는. 그렇죠. 그런데 어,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대로로 가면, 큰 길로 가면은 강도를 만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도들이 큰 길에서 그 강도짓을 하는 거죠. 이것은 뭐냐면 정말 강도짓 하는 사람들이 사람 두려워하지 않고 마음껏 행할 수 있는 사회인 거예요. 이것은 그 강도를 행하는 사람들이 이것은 완전히 그, 그 나라를 무시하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누가 그랬겠어요? 블레셋 사람들이 그냥 나와서 길가에 나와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큰 길에서 약탈하고 그냥 그렇게 그 이스라엘 고통스럽게 했으니까 얼마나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이 고통스러웠을까요? 항상 나가면 위험하고 나가면 그 스트레스를 받는 거죠. 오늘도 안전하게 지내고 있을까? 그래서 당부를 할 것입니다. 뒷길로 다녀라. 좁은 길로, 사람들이 강도가 없는 길은 좁은 길이에요. 또 소로예요. 뒷길은, 오솔길은 강도들이 안 옵니다. 거기는 사람들이 안 다니니까. 그래서 그때는 오솔길이 참 안전했던 거다. 시대가 그만큼 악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심리적인, 심리적인 고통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컸는데, 삼갈이, 삼갈이 그 주동자인 블레셋 사람들을 어, 싸워서 이겼다. 장정 육백 명을 혼자 싸워서 이겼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혼자 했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함께 하셨다. 이 성경에 말씀하려고는 그거예요. 삼갈이 자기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한 것이다. 이걸 강조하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성경에서요. 그가 싸운 전쟁의 도구는 소모는 막대기였다라고 해요. 소모는 막대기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소모는 막대기. 혈혈단신 싸웠는데요. 전쟁의 도구가 또 기가 막힙니다. 소모는 막대기는 농기구입니다. 농기구. 그러니까 소를 모는 것은 쟁기질할 때 소를, 소를 이제 앞에다 묶어가지고 끌고 가는데 소를 통제하는 도구가 막대기예요. 소모는 막대기. 막대기 끝에 쇠붙이를 붙여가지고 어, 소를 꾹꾹 찔러가지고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도구죠. 전쟁의 도구가 아니죠. 칼도 아니고 창도 아닌 그냥 소모는 막대기로 싸웠는데 육백 명을 혈혈단신 다 쳐서 이겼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무기가 아닌 농기구로 싸워서 승리하였습니다. 전쟁은 무기에 달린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달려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삼갈이 간단하게 소개되고 있는 것은 삼갈의 능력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 무기도 봐라, 무기도. 그 막대기로 싸웠다 하지 않냐. 블레셋은 키도 크고 가나안 지역의 가장 장정이고 키가 크고 힘이 센 민족이 블레셋입니다. 그런데 그 블레셋 사람 육백 명을 혼자 막대기로 이겼다. 이것은 저 사람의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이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씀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삼갈을 능력으로 덧입혀 주셔서 승리하게 하신 것이죠. 그밖에 설명이 안 돼요. 어떻게 저 사람이 저렇게 이겼을까? 저 사람이 정말 삼손같이, 삼손 같은 사람도 아니고 아주 평범한 사람인데 그것도 그 이 사람이 소모는 막대기를 가지고 싸웠다라고 하는 것은 직업이 군인이 아니고 농부잖아요. 농부인데도 그렇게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저 사람의 능력이 아니구나. 성경을 읽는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성도는 항상 그래서 내가 혼자다, 내가 부족하다, 여기에 항상 그 겁을 먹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 이것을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 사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여호와의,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을 구한 거죠. 삼갈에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딱 한 가지, 하나님의 능력을 구한 거죠. 하나님, 저와 함께 해주세요. 저를 붙잡아 주세요. 그러면서 싸운 것이죠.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삼갈이 하신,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사사와 함께 하셔서 삼갈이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시편 십팔 편 삼십구 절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했어요. 다윗도 그 쫓겨다니고 전쟁 속에 있고 이런 삶을 그래 거의 뭐 반평생 그렇게 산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가 이렇게 말했어요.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 띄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긴 것도 다윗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의 옷을 입혀주셔가지고 나를 대적하는 사람이 내 앞에서 이기지 못하도록, 내가 이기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의 옷을 입혀주셔가지고 내가 승리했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죠, 다윗이. 그런 것처럼 여호와께서 삼갈에게도 능력으로 덧입혀 주셔서 이기게 하셨다. 이거밖에 설명이 안 돼요. 어떻게 삼갈이 이겼느냐? 하나님께서 능력의 옷을 입혀주셔가지고 삼갈이 이길 수 있도록 해주셨다. 그래서 승리는 여호와께서 삼갈, 삼갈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선물인 거예요. 이건 선물인 거예요. 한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그 민족 전체가 승리의 선물을 받는 거예요. 정말 큰 길에서 강도를 당하는 그 험악한 세월에 종지부를 찍은 거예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붙잡히면 민족의 구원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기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승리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승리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한 사람이 있는 민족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래서 가정의 구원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사람에서부터 시작하고 민족의 구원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한 사람에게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한 사람을, 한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붙잡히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다는 것을 여기 삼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였더라. 어떻게? 어떻게? 보면 답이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삽니다. 하루를 지내시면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떻게 살 건데, 어떻게 할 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 나를 붙잡아 주세요. 하나님 저를 인도해 주세요. 이렇게 의지해서 오늘 하루 우리 권사님들도 승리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삼갈이 혼자 전쟁에 나갔는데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셔서 그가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의 많음과 전쟁의 도구가 승리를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지도자 한 사람이 민족을 구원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정의 구원의 역사도 교회의 구원의 역사도 하나님께 붙잡힌 한 사람에서 출발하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저희들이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에 덧입혀진 그 한 사람으로 우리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